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보플러스입니다. 겨울 패션의 아이템 하면 모피를 빼놓을 수 없죠. 이제 올 겨울이 다 가기 전에 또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블랑쉐 모피 그리고 우단 모피의 대표 이선행 대표 모셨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오고 있는데 그래서 또 좋은 이벤트 준비하고 계시다고요?
예, 저희가 그, 어, 십사 일이 발렌타인데이고, 그 다음에 설이 십육 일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맞이해서 저희 나름대로, 어, 어, 빅 이벤트 스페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이 일, 십삼 일, 십사 일, 사 일간, 삼 일간 대동연회에서, 어, 좀 규모 있고, 어, 좀 알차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가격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네. 십이일, 십삼일, 십사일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정말 어떻게 어떤 상품들을 정말 많이 준비하실런지 궁금한데요.
예. 저희가 두 개의 브랜드를 갖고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 블랑세 모피 쪽하고, 어, 우단 모피인데, 저희는 블랑세 모피는 아시다시피 그 유로피아 스타일로 해서 트렌드 자체가, 아, 약간 그 horizontal이라든가 이런 스타일로 해서, 어, 유럽 쪽의 럭셔리 스타일을 좀 활용을 많이 해서 이제 그쪽 제품들, 그러니까 소위 밀라노나, 밀라노나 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이렇게 수입도 하고 패턴 가지고 해서 만들어서 이제 제-, 진행하는 브랜드가 이제 블랑세 모피가 되고 있고요.
네. 네.
저희 우단 모피는, 어, 아시다시피 롯데백화점 외에 그 신세계도 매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쪽에 있는 지금 검증을 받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저희 제품을, 어, 좀 동양적으로 만들면서도, 어, 키가 좀 한국 사람들이라든가 동양분들이 좀 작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좀 그 패턴 자체가 좀 수정을 해서 그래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무래도 그 유러피안 스타일과 또 동양적인 스타일, 그 두 가지 스타일의 그 제품, 상품들을 전부 다 보여주시고 또 준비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얼마나 좋은 그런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건가요?
음, 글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저, 제 나름대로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저희가 어떤 식으로 제품을 만들고 어떤 식의 대해 스킨을 사오느냐에 따라서 준-, 준비를 하는데, 이 스킨은 소위 얘기해서 그 경매에서 삽니다.
네. 네.
다 옥션에서. 옥션에서 하는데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롯데나 신세계 매장 한 삼십여 군데 갖고 있어요, 한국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바잉 파워가 상당히 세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스킨을 많이 구매하고 경매에 사서 또 스킨도 제일 좋은 스킨을 구매를 하지 않으면은 그 대한민국 쪽의 그 백화점 브랜드들은 스킨에, 스킨에 따라서 제품이 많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예컨대, 어, 뭐 이십 불짜리 스킨부터 시작해가지고 백오십 불짜리 스킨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스킨이 얼마나 좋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볍고 또 제품에 대해서 랩도 짧고 이걸 만드는 거거든요.
네. 예. 네. 네.
그래서 그,
모든 상품이 마찬가지겠지만 사실 가격대로 물건이 가긴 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얘기 드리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수입을 하다 보면은, 옥션에서 수입을 하다 보면은 제품 자체들이 어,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그 제품의 어떤 패턴이라든가 이런 걸 마릿수로 재기 때문에 가격이 차이가 나, 안 가질 수가 있, 없어요.
예. 네. 네. 네.
싼 가격으로 스킨을 구매를 하면은 싸게 팔 수가 있고, 비싼 가격으로 하면 비싼 가격으로 팔아야 되지만은 우리는 에, 비싼 스킨도 싸게 구매를 해요.
네.
왜 싸게 하냐면 바잉 파워가 세다고 그랬잖아요.
예. 네.
예를 들어서 두 장, 세 장 구매를 해가지고 이제 타 브랜드처럼 이렇게 뭐 매장 한두 군데 갖고 있으면서 한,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네. 예, 예, 예.
저희 때문에 스킨 구매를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스킨 많이 하면서 선별도 잘해서 색상도 잘 맞추고, 그리고 어, 우리 다른 사람들 같이 뭐 조그마한 브랜드들은 그 옥션에서 사지 않고 일반 그 소위 그 딜러들한테 사게 되면은 색깔도 맞지 않는 거 섞어가지고 사기 때문에 스킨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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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가격도 좋습니다.
네. 행여, <laughs> 예, 행여나 또 많은 분들이 어, 너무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시다 보면은 아, 사, 사실 물건에 대한 의심을 하기 마련인데 정말 우단 모피와 블랑실 모피는 많은 물건을 대량으로 구입하는 그런 조건 때문에 정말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군요.
<laughs> 또 이런 게 있죠. 저희는 백화점에서 검증을 받아 있기 때문에 뭐 롯데나 신세계에서 검, 최고의 그 브랜드들만 유치하는 브레, 백화점이기 때문에 거기서 제품들이 디자인이라든가 패턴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 좋지 않은 걸 하게 되면 나중에 컴플레인 들어서 문제가 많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브랜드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어, 롯데나 신세계 이렇게 가지고 쭉 유지를 하고 있는 삼십 년, 삼십오 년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나름대로 우리 제품에 대해서 퀄리티를 높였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고, 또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날씨 추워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품을 많이 스킨을 많이 구매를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뭐 지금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가격을 최고 저렴한 가격으로 이 미국에 있는 소비자들한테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정말 시청자 여러분들이 한번 믿고 믿는 마음으로 찾아가셔서 이벤트에서 좋은 그런 상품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장님 궁금한 게 이번 또 이벤트를 앞두고 또 이벤트에 가실 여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올 그 요즘에 현재 유행하고 있는 모피의 트렌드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예.
네.
예, 예.
어, 어차피 즉 동양 쪽의 마켓을 우리가 겨냥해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제품들이 인기 상품만 들어오거든요, 이쪽으로.
네. 네.
왜냐하면은 여기 들어오면은 반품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 소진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 한국에서 제일 잘 팔리는 스타일 그리고 인기 스타일만 가지고 돌아, 돌아서 여러분한테 선보이고 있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요즘 롱패드가 유행이잖아요.
네. 네.
밍크도 마찬가지예요. 밍크도 긴 거 요즘 그런 트렌드로 가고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스킨도 얇고 따뜻한 거, 예, 그런 쪽으로 가고 있고, 뭐 조끼라든가 베스트, 그 다음에 그, 그 예를 들어서 코트라든가 또 유행에, 그래서 지금 이태리나 어, 홍콩쇼나 뭐 그리스나 뭐 이런 쇼에서 가져오는 그 제품에 대해서 그걸 파, 그 반영을 시켜가지고 패턴을 바꿔서 그리고 그 제품을 선보이기 때문에 아마 손님들이 오셔서 우리 제품에 대해서는 그 디자인이라든가 그런 맵 자체가 상당히 올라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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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예전과는 달리 예전에는 추워서 모피를 입고 또 따뜻하려고 모피를 입는 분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사실 그 멋스럽게 모피를 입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뭐, 예, 모피는 아, 아시다시피 여성의 최고의 그 옷, 옷에 대해서는 최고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에, 저희 제품 자체도 사실은 그 밍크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밍크 옷을 입으면은 굉장히 우아하고 뭐 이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나름대로 어, 우리가 그 패턴이라든가 이런 디자인을 해서 손님들한테 다가가기 때문에 아마 저희 제품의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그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laughs> 말이
네. <laughs> 음, 마지막으로 사장님, 어, 이번 준비하고 계신 이벤트 자랑을 좀 해주시죠.
음.
어떤 그 순서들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 아, 글쎄 뭐 어, 매년 우리가 발렌타인데이라든가 무슨 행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번 이제 이천십칠 년 제품과 이천십팔 년에 그 신상품 제품을 믹스해 가지고 어 그리고 또 블랑쉐 모피와 우단 모피의 어떤 동양적인 것과 아, 또 한국의 저 서양적인 거, 유럽적인 거 이런 걸 반영을 시켜서 제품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세이블이라든가 친칠라라든가 또 나름대로의 그 제품 블랙그라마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데미버프 마호가니라든가 이런 제품에 대해서 다양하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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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격도 어 최대한의 에, 지금 한국, 미국 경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저희가 저희만 고집할 수가 없으니까 최대 원가로서 그 저희가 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네.
제가.
네.
그래서 아마 그, 그 발렌타인데이 오시면 다과도 좀 준비도 해놓고 손님들 오시면 커피도 마시고 간단한 다과도 하시고 또 오셔서 제품도 구매하시고 또 <laughs> 구경도 하시고.
아, 네. 아. 네. 또 항상 행사 때마다 좋은 사은품도 주시고 하셨는데 이번은 어떻습니까?
예.
글쎄 뭐 사은품은 저기 그 어, 어, 좋은 가격으로 팔고기도 하고 사은품도 뭐 손님들한테 그 액세서리 종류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laughs> 너 좋은 가격으로. 네. 네.
그래서 장갑 같은 거 또 그 구매하신 분한테는 또 그 열쇠고리 같은 거 뭐 이런 거 좋은 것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시면은 흡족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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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꼭 고가의 모피만 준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액세서리 또 그 소품 이런 것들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발렌타인데이 그리고 설날 앞두고 정말 좋은 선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저희가 원래 이십 년째입니다. 여기서 우단모피가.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에, 그 에이에스라든가 또 손님들하고 어, 저희가 우단모피나 블랑셔 모피가 뭐 남한테 나쁜 짓 하고 또 손님들한테 어, 혐오감을 느끼게 한, 한다든가 손님들이 마음에 안 들게 한다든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마 손님들하고도 좋은 교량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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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오랜 역사와 또 전통을 가지고 있는 모피 브랜드이니만큼 여러분들 좋은 물건 믿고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오늘 여러 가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또 불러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네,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